안녕하세요. 왕초보게이머 휴고입니다. 오늘 미나 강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미나 강화를 해볼게요. 그동안 아이들을 많이 모아놨었는데, 예, 오늘을 위해서 아이들을 모아놓은 거니까요. 자, 일란으로 한번 질러볼게요. 얘네도 뭐 강화 포인트는 똑같군요. 헐. 강화가 무지하게 안 되는군요. 이란? 아니다. 아직 10점이 안 넘었으니까요. 일성은 받으면 안 되고. 아까 램프에서 뽑은 거 좀 다시 받아올게요. 네. <clears throat> 아까 받은 것들 하고요. 강화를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10이 넘어야 저게 이제 5%인가 추가를 더 주니까요. 일단 10 맞추고 시작할게요.
오, 1강 하기도 하기가 쉽지 않군요. 아, 계란들은 다 3포인트밖에 안 되네요. 아, 이거 몰랐었던, 계란 처음 써봐서. 그래요. 뭐 그럴 수도 있죠. 아, 일단 이제 강화 포인트 10%면은 5% 추가로 받으니까 뭐 이런 거를 이럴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. 오우, 이번엔 쉽게 좀 올라왔네요. 자, 뭐 알은 아직 많이 있으니까 뭐 아낌없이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35%인데도 실패를 하는군요. 요즘 강화가 잘 안되는 느낌이긴 하네요. 어우, 상강. 그래도 바르다 보면 강화되는 거니깐요. 자, 계속 쭉쭉 발라보겠습니다. 25%인데도 잘 안 붙네. 40%! 어우, 40%. 아, 알이 편하긴 편하네요. 이게 수치가 높으니까 좋은 것 같네요. 근데 포인트가 3점밖에 안 올라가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, 3란은 30%, 합쳐서 35%인데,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오우, 좋습니다. 아, 그러면 이사벨도 강화해 보도록 할게요. 알 다 쓸 때까지 한번 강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빠르게. 퉁퉁퉁. 아, 강화. 왜 이렇게 힘드니 강화하기가.
<clears throat> 이제 계란이 점점 없어지네요. 5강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어요. 이러면 안 되는데. 오우, 연속 성공. 난리 났네. 오. 오. 야, 3란으로 강화할만하네요. 오, 그냥 짝짝 붙네. 자, 그러면은 말이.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세란 짱이네요, 진짜. 오. 오. 자, 일단 합성은 제가 원하는 거 요거 3개 합성하는 게 원하는 거였었고요. 예, 일단 이 계란 5개는, 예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예, 5개는 나중에 쓰는 걸로 하고요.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